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와이뉴스에서도 인사청문회와 관련된 얘기예요.
예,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 주제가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법무부 장관 후보직에 안경환 교수에 이어서 비법조인 출신인 박상기 교수를 후보로 지명을 했죠.
예, 예.
어, 박상기 후보자는 안 전 후보자보다 검찰개혁에 더 적임자라는 평가와 함께 검찰이 늑대를 피하려다 호랑이를 만난 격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검찰이 <laughs> 늑대 피하려다가 호랑이 만났다.
어, 예.
기본적으로는 지금 늑대보다 호랑이가 더 무서운 거예요.
어쨌건 힘이 더 세니까 <laughs> 뭐,
<laughs> 야, 이런 얘기가 지금 검찰에서 나온다.
예, 예.
그러니까 안경환, 이제 스스로 포기한 안경환 전 법무장관 후보자하고 박상기 법무장관 후보자하고 성격이나 스타일이나 많이 달라요.
어, 안 전 후보자와 박 후보자를 잘 아는 여러분, 여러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성격과 스타일, 학문 연구에서 큰 차이가 났습니다.
예, 예. 두 분 다, 어, 교수인 건 똑같잖아요.
예, 예, 예. 또 법학 교수인데, 안경환 전 후보자는 그를 아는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낭만적인 사람이다.
예, 예. 그렇죠. 로맨티스트.
예. 서울대 로스쿨에서 함께 재직했던 교수들도 품이 느르고 개방적이고 부드러운 호인 스타일이다.
품이 넓고 개방적, 부드럽다.
이렇게, 예. 반면에 박상기 후보자에 대해서는 후배이거나 동료 법학자거나 공통으로 하는 말이 깐깐하다 하는 것입니다.
깐깐하다.
예, 잘 웃지도 않고 일 처리도 굉장히 철저하고 꼼꼼한 스타일이다.
아, 그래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전형적인 대학 교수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전형적인 대학 교수.
예, 어, 법조인 출신의 민주당 중진 의원은 안 교수가 낭만적이라면 박 교수는 칼칼하다. 박 후보자는 면도날 같은 면이 있다.
어허.
잘 웃지도 않고 깐깐한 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성격이나 스타일 때문에 늑대, 호랑이 이렇게 말씀하신 건 아닐 테고, 검찰 개혁에 대한 두 사람의 스타일도 좀 차이가 날 수 있다, 강도도 차이가 날 수 있다, 이 말씀이세요?
네. 그러니까 검찰 개혁에 대한 뭐 세기를 두고 이제 늑대다 호랑이다 하는 거죠.
음흠.
어, 안 전 후보자는 검찰 개혁에 대해 내부를 달래면서 가려고 하는 스타일이라면 박상기 후보자는 원칙대로 깐깐하게 밀고 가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안 전 후보자는 검찰 개혁에 대한 칼럼은 썼지만 관련 논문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요.
전공도 형사법이 아니라 영미법이나 헌법이었고요.
예, 예.
반면 박상기 후보자는 전공이 형사법이고 오래전부터 검찰 개혁에 대한 논문을 여러 편 써왔다고 합니다.
음, 어,
검찰 개혁에 대해서도 상당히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그렇군요.
법무장관 후보로 지명된 뒤에 일성도 달랐습니다. 안경환 후보자는 법무장관을 맡게 되면은 법무부의 탈검사화 등 대통령의 공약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박상기 후보자는 문재인 정부의 개혁 과제인 법무검찰 개혁을 반드시 실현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개혁 의지 밝힌 거잖아요. 예.
그러면서 구체적인 계획까지 밝히게 됐고요.
구체적인 계획, 그럼 뭐 공수처 신설, 법무부의 탈검사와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박상기 후보자를 두고 뭐 철저하고 청탁이나 정리에 흔들리지 않는 엄격한 스타일이다.
음.
아, 그래서 한 고검장급 인사는 검찰로서는 안 교수에 비해서 상대하기 까다로운 시어머니를 만난 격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까다로운 시어머니를 만났다. 음. 자, 일단 두 사람의 공통점이 이제 비법조인 출신 교수라는 거잖아요.
네.
법학자. 근데 문 대통령은 왜 이렇게 비법조인 출신을 고집하는 겁니까?
어, 문재인 대통령은 안경환 전 후보자의 낙마에도 불구하고 다시 비법조인 출신을 지명했는데 이는 비법조인 출신을 통해서 법무부와 검찰을 개혁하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분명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다.
예, 예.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그 이유 첫 번째 이유는 법조계의 공고한 카르텔을 비법조인 출신으로 돌파하겠다는 의지가 아닌가.
음흠. 법조계의 공고한 카르텔, 그들만의 운동장, 그들만의 리그를 비법조인이 오지 않으면 깨기가 어렵다. 그 안에선.
문 대통령도 법조인 출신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판사와 검사, 변호사로 구성된 법조계의 카르텔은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공고합니다.
그래요.
지금은 로스쿨 출범으로 인해서 출신들이 좀 다양해지고 있지만은 지금 그동안 사법연수원 세대까지는 주로 법대 출신의 고시공부에 사법고시 패스에 사법연수원까지 함께한 동료의식으로 똘똘 뭉쳐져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저 몇 년을 함께 공동체에서 생활한 건가?
그리고 또, 그리고 특권의식이 있습니다.
아.
나는 사법고시를 패스한 무슨 선민의식 같은 게 있는, 있거든요.
아하.
검찰개혁이건 사법개혁이건 아니면 구체적인 사건이건 법조 삼륜은 다른 듯 같고 갈라진 듯 뭉쳐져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갈라진 듯 뭉쳐져 있다.
홍만표 전 검사장, 최재형 전 부장판사의 수임비리 사건에서 봤듯이 법조 삼륜은 다른 듯 한 몸과 마찬가지라는 게 법조계 내부에서도 인정하는 얘기들입니다.
예, 예.
한 중견 법조인은 법조인 출신으로 법무부나 검찰 개혁은 사실 요원하다.
예.
진정한 개혁을 하기 위해서라면 검찰을 잘 아는 비법조인이 적격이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입니다.
법조 삼륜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판사, 검사, 변호사 이렇게 법조 삼륜인 거죠.
그렇습니다. 법조계는 로스쿨이 출범하기 전에는 기수 문화가 아주 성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나면 나이를 묻는 게 아니라 사실 몇 회? 뭐 연수원 몇 회? 이런 걸 묻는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몇 기, 뭐, 예, 그렇죠. 그런 걸로 이제 족보를 따지고 학교가 어디냐, 뭐 지역이 어디냐 이런 걸 따지고 뭐 하는 거죠.
음.
사실 전관예우라는 것도 법조 삼륜이 사실상 한 통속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음. 같은 고시원에서 공부했다는 인연으로, 사법연수원에서 지도교수와 제자의 인연으로, 법원에서는 부장판사와 배석판사, 검찰에서는 부장과 소속 부원의 인연으로 맺어진 관계는 상상 이상으로 끈끈하고 두텁습니다.
예. 아. 그렇겠네요.
예, 예.
그렇겠네요. 첫 번째 이유는 그것. 두 번째는 뭡니까?
가장 개혁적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비검찰 출신 법무부 장관을 내세우고도 개혁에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개혁적이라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강금실 변호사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참여정부 첫 법무장관으로 판사 출신인 강금실 변호사.
음.
그 뒤에 참여정부 개혁의 상징, 천신정으로 불렸던 천정배 의원을 내세웠지만은 검찰개혁에 실패했습니다.
천정배 의원, 예. 그랬었죠.
문재인 대통령 당시 민정수석과 시민사회 수석 등을 역임하면서 개혁 실패를 직접 몸으로 느꼈다는 겁니다.
아하.
당시 상황을 잘 아는 중견 법학 교수는 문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는 강금실 천정배의 사법개혁 실패 때문이라고 보면 된다.
예.
두 사람 모두 개혁적 인물이지만은 법조인 출신이라는 한계 때문에 개혁에 실패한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 이유하고 좀 통하는 게 있는 겁니까? 아무리 개혁적으로 본인이 갖고 있어도 그 안에, 그 공동체 안에서 쭉 생활했던 사람이 깨기에는 너무 공고한 카르텔이다.
그렇죠. 아, 그, 그걸 돌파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어, 뭐 같은 뭐 사시 동기도 없고 연수원 동기도 없고 뭐 이, 같이 근무한 이력도 없기 때문에.
아, 결국 밖에서 가야 된다. 예, 예.
세 번째는 검찰 개혁이 단순히 사람 몇 명 바꾸는 식의 충성 경쟁 유도로 흐르지 않도록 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 아닌가 하는 분석입니다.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촛불 시민혁명의 화두는 재벌개혁, 검찰개혁, 언론개혁 아니었습니까?
예, 예.
특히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적 지지는 압도적이었죠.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검사 출신을 내세워 검찰을 개혁하기는 너무나 어렵다는 걸 잘 알기 때문이라는 거죠.
음,
어, 참여정부 당시에 강금실 장관과 송광수 검찰총장, 중수부 폐지에 대해서 송광수 당시 총장이 내 목을 쳐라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랬었습니다. 예.
에, 또 검찰을 장악해서 검, 개혁의 바람잡이로 사용하려 하기보다는 에, 그렇게 하기를 하려 했다가는 검찰에 휘둘리게 된다는 걸 또 경험으로 잘 안다는 거죠.
음, 음.
검찰을 처음에는 잘 이용하지만은 임기 말이 되면은 검찰에 휘둘릴 수 있다는 그런 걸 또 방지하겠다.
예.
사실 이명박 정부에서도 검사 출신인 김경환 법무부 장관을 내세워서 강력한 인사로 검찰을 장악했고 그 결과물이 검찰의 과잉 충성을 유발시켜서 결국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무리한 수사로 이어졌다는 평가가 있거든요.
아하.
어, 그래서 지금의 검찰개혁은 당시의 업보 때문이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그런 점들. 그래서 깐깐하고 원칙적인 형사법 전문가를 내세워서 검찰을 근본적으로 바꾸자는 의지가 있다.
예, 예. 왜 비법조인 출신 법무부 장관을 고집하나?
내부, 예, 예.
마지막 이유 또 있습니까?
뭐 짧게 송, 조국 민정수석과 박상기 후보자의 개혁 방향이 일치하기 때문이다. 음. 안전 후보자와 조국 수석도 같은 뭐 대학에서 근무하기도 하고 잘 통했지만은 특히 개혁 방침에 대해서는 두 사람의 의견이 방향이 같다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네.
예, 예.
그러면 법무부 장관이 비법조인 되면은 검찰총장은 검찰 출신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것도 모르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검찰 출신이 될 거다.
검찰 출신이. 음.
지금 유력한 검찰총장 후보군은 고검장 출신인 소병철 농협대 석좌 교수, 김경수 전 대구 고검장, 문무일 부산 고검장 등 세 명이 꼽힙니다.
예, 예.
근데 박상기 후보자가 지역이 전남 무안 출신이니까 호남 출신인 소병철, 문무일보다는 김경수 전 고검장이 가능성이 높지 않냐는 얘기가 있는데, 문제는 박상기, 김경수 둘 다 또 연세대 출신이라는 또 그런 점도 있고요.
예. 음, 음.
어쨌건 뭐 이게 개혁을 하자면은 뭐 지역이나 뭐 대학이 무슨 문제가 있냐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늑대를 피하려다가 호랑이를 만난 검찰. 안경환 전 후보자 피하려다가 박상기 후보자를 만난 <laughs> 검찰. 아유, 늑대 호랑이 비유가 이게 확 와닿네요. 여기까지 권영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권영철 선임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와이뉴스에서도 인사청문회와 관련된 얘기예요.
예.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 주제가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법무부 장관 후보직에 안경환 교수에 이어서 비법조인 출신인 박상기 교수를 후보로 지명을 했죠.
예, 예.
어, 박상기 후보자는 안 전 후보자보다 검찰개혁에 더 적임자라는 평가와 함께 검찰이 늑대를 피하려다 호랑이를 만난 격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검찰이 <laughs> 늑대 피하려다가 호랑이 만났다.
어, 예.
기본적으로는 지금 늑대보다 호랑이가 더 무서운 거예요.
어쨌건 힘이 더 세니까. <laughs> 뭐,
<laughs> 야, 이런 얘기가 지금 검찰에서 나온다.
예, 예.
그러니까 안경환, 이제 스스로 포기한 안경환 전 법무장관 후보자하고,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전형적인 대학 교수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전형적인 대학 교수.
예. 어, 법조인 출신의 민주당 중진 의원은 안 교수가 낭만적이라면 박 교수는 칼칼하다. 박 후보자는 면도날 같은 면이 있다.
어허.
잘 웃지도 않고 깐깐한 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이 성격이나 스타일 때문에 늑대, 호랑이 이렇게 말씀하신 건 아닐 테고, 검찰 개혁에 대한 두 사람의 스타일도 좀 차이가 날 수 있다.
네.
강도도 차이가 날 수 있다. 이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검찰 개혁에 대한 뭐 세기를 두고 이제 늑대다 호랑이다 하는 거죠.
음흠.
어, 안 전 후보자는 검찰 개혁에 대해 내부를 달래면서 가려고 하는 스타일이라면 박상기 후보자는 원칙대로 깐깐하게 밀고 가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안 전 후보자는 검찰 개혁에 대한 칼럼은 썼지만 관련을 두고 뭐 철저하고 청탁이나 정리에 흔들리지 않는 엄격한 스타일이다.
음.
아, 그래서 한 고검장급 인사는 검찰로서는 안 교수에 비해서 상대하기 까다로운 시어머니를 만난 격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까다로운 시어머니를 만났다.
음.
자, 일단 두 사람의 공통점이 이제 비법조인 출신 교수라는 거잖아요.
네.
법학자. 근데 문 대통령은 왜 이렇게 비법조인 출신을 고집하는 겁니까?
어, 문재인 대통령은 안경환 전 후보자의 낙마에도 불구하고 다시 비법조인 출신을 지명했는데 이는 비법조인 출신을 통해서 법무부와 검찰을 개혁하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분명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다.
예, 예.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음흠.
자, 그 이유 첫 번째 이유는 법조계의 공고한 카르
박상기 법무장관 후보자하고 성격이나 스타일이나 많이 달라요?
어, 안 전 후보자와 박 후보자를 잘 아는 여러분, 여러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성격과 스타일, 학문 연구에서 큰 차이가 났습니다.
예, 예. 두 분 다, 어, 교수인 건 똑같잖아요.
예, 예, 예. 또 법학 교수인데, 안경환 전 후보자는 그를 아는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낭만적인 사람이다.
예, 예. 그렇죠. 로맨티스트.
예. 서울대 로스쿨에서 함께 재직했던 교수들도 품이 느르고 개방적이고 부드러운 호인 스타일이다.
품이 넓고 개방적, 부드럽다.
이렇게, 예. 반면에 박상기 후보자에 대해서는 후배이거나 동료 법학자거나 공통으로 하는 말이 깐깐하다 하는 것입니다.
깐깐하다.
예, 잘 웃지도 않고 일 처리도 굉장히 철저하고 꼼꼼한 스타일이다.
아, 그래요?
논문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요.
전공도 형사법이 아니라 영미법이나 헌법이었고요.
예, 예.
반면 박상기 후보자는 전공이 형사법이고 오래전부터 검찰개혁에 대한 논문을 여러 편 써왔다고 합니다.
음, 어,
검찰개혁에 대해서도 상당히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그렇군요.
법무장관 후보로 지명된 뒤에 일성도 달랐습니다. 안경환 후보자는 법무장관을 맡게 되면은 법무부의 탈검사화 등 대통령의 공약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박상기 후보자는 문재인 정부의 개혁 과제인 법무검찰 개혁을 반드시 실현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이것도 이제 개혁 의지 밝힌 거잖아요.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계획까지 밝히게 됐고요.
아, 구체적인 계획, 그럼 뭐 공수처 신설, 법무부의 탈검사와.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박상기 후보자를